야, 물을 끓고 있습니다. 먹음직스럽죠? 아, 이거 아니, 영상 촬영이 초보라서 자꾸 끊어보네. 화면을 바깥 반대쪽으로 돌리려니까 자꾸 끊는 버튼을 누르고 이러네. 아, 다시. 아, 이씨. 별 길도 많은 영상 이것도 세 개로 올려야 되겠네, 세 개로. 3부작으로 <laughs> 올라가야 되겠네. 자꾸 끊는 바람에, 영상을 끊는 바람에 뭐가 자꾸 이렇게 돼요. 아, 이거 뭐 빠졌다. 이거 뭐 빠졌지? 이상한데. 쌈장 없네요, 쌈장. 자꾸 이래서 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한 방에 <laughs> 간을 맞추고, 우리는 셰프 아니잖아요. 쌈장 좀 싱겁더라고요. 이만큼 제법 들어갑니다. 듬뿍. 이걸 이따가 또 간을 보고. 야, 맛있어집니다. 맛있어져요. 아, 굉장히 맛있어요. 그래. 좀 낫다. 야, 맛이 훨씬 낫네. 그러면 요래서 요 팽이버섯. 아까는 나무 도마고요. 또 요런 도마도 있습니다. 흰색 바탕으로 쓸게요. 다 안 하고 남겨놔야 되니까. 팽이도 좀 많아 보입니다. 절반만 넣겠습니다. 절반만. 이것도 물에 살짝 헹궈주고.
오늘이 1월 14일입니다. 1월 14일. 지난주 일요일부터, 아, 잠깐만요. 지난주 일요일부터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 시작한 아주 아주 초보 유튜버라서 영상이나 또는 어떤 그런 게 전문 유튜버보다 조금 퀄리티가 조금 저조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됩니다. 자, 역시 도마 쓰던 거는 바로바로 바로 설거지면 빼고 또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맛이 괜찮네. 전문 어탕국수 집에서 파는 맛이 살짝 납니다. 완전히 똑같지 않고 그것도 더 맛있는 건가? 상당히 괜찮은데? 우리 어탕국수 먹으러 좀 몇 군데 가봤 땡겨봤거든요, 살면서. 근데 그쪽 맛이나 이 맛이나 이게 더 좋나? 살짝 헷갈려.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먹다 남은 라면. 이 라면 <laughs> 봉지 또 드신 라면. 근데 혼자 살면 요리하면 요리 맛을 내기가 사실 힘들어요. 그때 마법의 가루를 쓴다고 살짝 떠다가 알맹이만 <laughs> 빼놓고 면만 남은 요런 라면 한번 넣고 끓여볼게요. 유튜브에서는 국수 넣으라 하더라고. 국수나 밥 조금 하고 국수 넣으라 하더라고. 국수하고 밥이 지금 없어요. 그래서 요 라면을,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되는데 10시, 11시쯤 돼서 내가 <laughs> 또 라면이네. 아재, 전국 혼자 객지생활 아재들의 주식이잖아요. 라면. 얼마 안 되면 지금 몇 시고? 2시 반밖에 안 됐네. 아, 한 끼를 또 먹어야 되나?
일단 요래 놓고 끓여보겠습니다. 아, 냄비가 쫙 나오네. 야, 비주얼 맛있어 보인다 이거. 자, 이래가지고 살짝 끓는 동안에 나머지 또 설거지 한번 싹 해볼게요. 아, 어제 오늘도 산에 가서 카메라를 한번 들라 그랬는데 어제 조금 했어요. 조금 약주 조금 했어요. 그러다 보니 숙취가 조금 남아 있더라고. 잠은 다시 깨가지고 아, TV 보다가 또 유튜브 보다가 그래 이불 밑에서 왔다 갔다 구불러 다니다 보니 막 오전 다 가쁘고, 그래서 한 끼 식사로 맛있는 거 한번 준비를 맛이 있을는지 안 먹어봐요. 이제 해봤는데 맛있기를 바랍니다. 아까 중간에 간 맛을 보니까 야, 상당히 맛있던데. 그 유튜브 이거 방송한 그분이 이러면 진짜 전문 그 식당에서 한 맛하고 똑같다더라고요. 어머, 그거 진짜 그러네. 진짜 그렇네. 옆에 혼자 있는 아재들이 한 두어 명 있는데 불러서 먹으려니까 캔 하나 딱 끓이니까 같이 먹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캔 하나 딱 끓이니까 딱 혼자 먹을 양이네. 어이구, 인천 아재, 부산 아재 그냥 혼자 먹는다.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라. 이거 그래 좀 조절했고. 자, 다시 한번 볼래요? 자, 주방에 끓고 있고 청소 싹 했습니다. 청소 깨끗하게. 바로바로 청소 안 하면은 하기 싫고 쌓아놓으면은 더럽기만 더럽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요리하고 나면 바로바로 막 칵칵 해보는 게, 싹싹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봅시다. 우와. 젓가락은 놔둬도 되는데 젓가락도 이렇게.
이야, 야, 밥을 말아 먹는 게 나을 뻔했네. 다음에 할 때는 밥을 말아 먹어. 와, 아, 참고로 라면은 반 불러줘야 되네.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. 자, 아재 한 젓가락 하실래요? 아재. 야, 맛있다. 아, 이거 자주 먹어야 되네. 이거 자주 해 먹어야 되네, 진짜. 여러분 집에 숙소에 참치캔 있으면 고추참치나 야채참치 말고 일반 참치캔 있으면 그냥 한번 해보세요. 맛있습니다. 나는 하는 방법 가르쳐 줄 줄 모르고 내 거 보고 하면 안 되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그걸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. 방법이 여러 가지더라고. 나는 이거 제일 간편하게 하는 그런 유튜버 분들이 올린 거 그런 거를 찾아서 했는 거고. 아, 면이 좀 꼬들꼬들하다. 난 조금 퍼져야 맛있는데 취향에 따라서 꼬들꼬들 또는 약간 퍼지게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바이바이. 사라지겠습니다.